네, 안녕하십니까, 백입니다. 하체 교체하고 난 다음날이고요. 오늘 약간 살짝 잡다구리한 게 고칠 게 있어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두 가지를 작업할 건데, 일단 지금 후미등이 나갔어서 브레이크등 전구를 구매해서 얘를 교체를 해줄 거고요. 그리고 하나는 젠쿱이 오일 온도가 자주 그 정상 범주에서 많이 올라가는 경향이 있대요. 근데 이제 제 차는 수온밖에 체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유온을 보고 싶은데 뭔가 이제 대피 게이지처럼 이렇게 막 멋있게 하고 싶지만 아직 그렇게 할 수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무선으로 블루투스를 연결해서 앱을 통해서 핸드폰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있길래 이렇게 블루투스를 연결하는 건데, 뭐 여러 가지 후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그래서 두 개를 한번 오늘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정말 간단하죠? 일단 브레이크 등부터 보시면 쿱이 이렇게 브레이크 등 나오는 곳과 미등이 나오는 곳, 그리고 뭐 그냥 브레이크 등이라 합시다. 이 네 곳에 불이 들어와서 되게 불량스러움을 한껏 내뿜는데 이쪽 전구가 나갔어요. 그래서 원래도 불량한데 그냥 더 불량해져서 어 얘를 조금 중화를 시키기 위해서 브레이크 등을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를 다 갈까 했는데 어차피 지금 상태가 나빠 보이진 않은 것 같아서 하나만 교체를 하는 걸로 할게요. 열 개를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언제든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젠쿱 브레이크 등은 아주 쉽, 쉽, 쉽죠? 네, 이쪽에 보시면 커버가 하나 있거든요. 이쪽에 손잡이가 있고 얘를 당겨서 떼면 되는데, 이게 약간 소재가 스티로폼은 아니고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합성 수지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금방 잘 부러지거든요. 저도 여분으로 하나를 사다 썼는데 아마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부서지면 교체할 수 있게. 얼마 안 하니까 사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 딱 까자마자 딱 이게 그 아무래도 엘이디가 아니라 전구다, 전구 타입이다 보니까 딱 구분하기 쉬워요. 뭐 아래 여기가 후진등일 거고, 아래 여기가 방향지시등, 후진등, 그리고 브레이크등, 브레이크등인데 그냥 전구만 교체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작업이다 보니까 쉽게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뽁 하고 소켓이 이렇게 빠지거든요. 근데 뭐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된지 모르겠는데 얘가 파란색이 될 정도로 지금 상태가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얘 일단 교체를 신속하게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쏙 빠집니다.
보이시죠? 어렵지 않아요. 다른 전구 하나 있는데 그게 이제 방향지시등용이거든요. 제가 같은 건 줄 알고 껴봤다가 같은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꼭 참고하시고 브레이크 등용으로 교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새 전구로 교체를 해볼게요. 십이 볼트 이십칠 생긴 게 다른데? 어허, 뭐 잘 되겠죠? 현대 모비스 정품이니까 뭐 되겠지. 꽂고 돌려주면 쉽게 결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로 원래 소켓 위치로 넣어서 응, 그냥 돌려서 껴주면 끝이에요. 이제 나오는지만 확인하면 됩니다. 아, 그쵸, 그쵸. 이렇게 잘 나오죠? 이렇게 교체한 전구가 잘 들어옵니다. 아, 브레이크 등도 밟아봐야겠죠? 잘 나오는지. 아주 잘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얘는 커버를 닫아서 정리를 해주고요. 커버는 반대로 꽂은 다음에 그냥 꾹 눌러서 닫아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제 오비디를 어, 이거 뭐라고 해야지? 스캐너? obd 스캐너를 설치를 해서 제가 이제 앞으로 서킷 주행을 하거나 할 때 이렇게 두고 오일 온도나 이런 걸 쉣, 오일 온도라든지 뭔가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장치를 한번 달아볼까 합니다. 이게 그냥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하는 거라 하더라고요. 되게. 그래서 얘를 그냥 꽂아만 주면 됩니다. 오비디. 오비디는 잘 아시다시피 이쪽 운전석 아래에 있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운전석 아래 이쪽에 꽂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그냥 그대로 꽂아주면 돼요. 그럼 불이 들어오죠? 보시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이러면 연결된 상태고 이제 핸드폰과 연동을 해주면 돼요. 어, 그래서 일단은 시동을 꺼진 상태로 제가 켜놨고요. 켜놨고 이렇게 빨간불이 아래 아, 아까 들어오잖아요. 이러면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차량에 시동을 걸고 차량에 시동을 걸고 나서 블루투스를 쌍방으로 연결을 해주면 되는데, 알피엠이 살짝 늦게 반응하긴 했는데 지금 주행하자마자 온도가 오르는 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데이터를 잘 전달을 하는 것 같긴 해요. 알피엠 게이지도 지금은 정상적으로 잘 움직이고요.
온도가 근데 진짜 금방 오르네. 아까 팔십 도였는데 벌써 온도가 오르네요. 한번 한 바퀴 싹 주행하고 어, 얼마큼 올랐는지 한번 봅시다. 아, 잠시나마 한 바퀴 돌아봤는데 오일이 즉각적으로 온도가 오르는 걸 제가 확인했고요. 아까 팔십 도에서 오일 온도 시작됐는데 지금 구십구 도가 찍었죠. 잠깐 주행했는데. 그리고 이건 사실 뭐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알피엠은 잘 보여지는 것 같고요. 그래서 약간 좀 뭐 가끔 winding이나 이런 걸 탈 때 좀 이런 걸로 체크를 하면서 내 차가 지금, 지금 더 주행을 하면 되는지 안 되는지 체크를 이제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무선 obd를 설치해가지고 이렇게 체크도 해보고 전구도 갈아보고 해봤습니다. 이제 제가, 제가 다음에 할 컨텐츠는 최근에 하체를 교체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 하, 새로 이제 교체된 하체를 가지고 winding 한번 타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모션에서 작업을 해주셨는데 사이드가 제가 많이 풀려 있었거든요. 이것도 쪼아 주셨어요. 감동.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도 이렇게 짧은 콘텐츠를 여러분께 소개를 한번 해드려 봤습니다. 네, 다음에 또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바이바이.